저는 부산 수영구 광안동에서 OK공인중개사무소를 하고 있는 소장 정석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작년 17년도 정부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부동산 거래가 또 많이 감소가 되고 또 불안정한 어떤 우리 중개사무소의 불안정한 수입원이 임대관리업을 통해서 안정된 수익을 찾다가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총 75세대 정도 아파트 및 오피스텔 포함해서 75세대 중에서 지금 한 달 위탁관리 수수료는 약 110여만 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42세대 공동주택 및 오피스텔 나홀로 건물인데 스마트하우스 본사에 위탁 의뢰가 간 의뢰인을 연결을 시켜주셔서 그 의뢰인과 만나고 또 신축 아파트 공동주택이다 보니 관리단 집회 구성도 안 돼 있고 또 기계식 주차라든지 미화라든지 여러 부분이 많이 부족한 부분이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관리단 집회 구성에서부터 시작해서 입주자 대표회의 등등 컨설팅을 해서 최종 수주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 그 스마트하우스 직무교육을 받으면서 여러 가지 배운 점, 그거를 실천으로 옮기면서 또 태풍이 온다든지 비가 많이 오기 전 올 때는 사전에 제가 맡고 있는 건물의 옥상이라든지 복도 유리창이 잘 닫혀 있는지 또 확인하고 건물 임대 그 건물주에게 또 전화해서 이렇게 보고도 드리고 또 매일 아침에 건물 맡고 있는 그 건물에 직접 아침에 매일 한 번씩 가서 체크를 하고 그렇게 지금 실행으로 옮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앞으로 지속적으로 1, 2인 가족이 늘어남에 따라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든지 원룸 건물들이 많이 더 확충될 거고 건물주분들이 직접 관리가 힘든 부분을 또 저희들이 공인중개사들이 또 임대관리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관리를 하다 보면 수주의 어떤 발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판단됩니다.
일단은 스마트하우스에 관심을 가지시고 직무교육이라든지 어떤 실무 지식과 실무 경험을 많이 쌓으신다면 앞으로 임대관리업에 뛰어들어도 충분한 시장성이 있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